자, 이제 우리가 처음 시작했던 그 질문으로 돌아가 봅시다. 삶이란 무엇인가? 폴 너스가 학교에서 받은 답은 엠알에스지알엔 목록과 비슷한 것이었습니다. 이 목록은 생물이 운동, 호흡, 감수성, 성장, 생식, 배설, 그리고 영양을 보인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생물이 하는 일들을 깔끔하게 요약한 것일 뿐 생명이 무엇인지에 대한 만족스러운 설명은 아닙니다. 폴 너스는 생명을 정의하는 세 가지 원칙을 제시합니다. 첫 번째 원칙, 진화. 자연 선택을 통해 진화할 수 있는 능력은 생명을 정의하는 데 사용할 첫 번째 원리입니다. 진화하기 위해 생명체는 번식해야 하고 유전 체계를 가져야 하며 그 유전 체계는 변이성을 보여야 합니다. 이러한 특징을 가진 모든 존재는 진화할 수 있으며 진화할 것입니다. 두 번째 원칙, 경계. 두 번째 원칙은 생명체는 경계가 있는 물리적 실체라는 것입니다. 생명체는 환경과 분리되어 있지만 환경과 소통합니다. 세 번째 원칙, 화학적, 물리적, 정보적 기계. 세 번째 원칙은 생명체가 화학적, 물리적, 정보적 기계라는 것입니다. 생명체는 스스로 신진대사를 구성하고 이를 이용하여 자신을 유지하고 성장하고 번식합니다. 이러한 생명체는 정보를 관리함으로써 조율되고 조절되며 결과적으로 생명체는 목적의식을 가진 전체로서 기능합니다. 이 세 가지 원칙이 함께 생명을 정의합니다. 이 세 가지 원칙 모두에 따라 작동하는 모든 존재는 살아있다고 간주될 수 있습니다. 디엔에이에서 단백질로. 하지만 유전자의 디엔에이 서열에 저장된 정보는 감추어져 있거나 불활성 상태로 남아있을 수 없습니다. 생명의 기반이 되는 대사 활동과 물리적 구조를 생성하기 위해서는 정보가 활동으로 전환되어야 합니다. 화학적으로 안정적이고 그다지 흥미롭지 않은 디엔에이에 저장된 정보는 화학적으로 활성을 띤 분자, 즉 단백질로 변환되어야 합니다. 바이러스는 살아있는가? 흥미로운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바이러스는 살아있을까요? 바이러스는 화학적으로 활성이고 숙주세포 내에서 번식할 때는 살아있는 상태이고 세포 외부에서 화학적으로 불활성인 바이러스로 존재할 때는 살아있지 않은 상태 사이를 순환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생명의 상호 연결성. 놀랍게도 자체 세포 화학물질을 완전히 처음부터 생성할 수 있는 동물, 식물 또는 곰팡이 종은 단 하나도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지구상의 생명은 모든 생물을 포함하는 단일한, 광범위하게 상호 연결된 생태계에 속합니다. 이러한 근본적 연결성은 깊은 상호 의존성에서 비롯될 뿐만 아니라 모든 생명체가 공유 진화적 뿌리를 통해 유전적으로 관련되어 있다는 사실에서도 비롯됩니다. 프랜시스 크릭은 디엔에이에서 알엔에이로 단백질로 정보의 흐름이 생명에 너무나 근본적이라고 주장하여 이를 분자 생물학의 중심교리라고 불렀습니다. 생명의 화학적 기초에 있는 이러한 깊은 공통점은 놀라운 결론을 제시합니다. 즉, 오늘날 지구상의 생명은 단 한 번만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모든 생명체가 같은 거대한 가계도의 일부라면 그 나무는 어떤 씨앗에서 자랐을까요? 죽음과 생명. 우리는 진화적 변화가 개체군의 일부 구성원이 생존과 번식에 실패할 때에만 효율적으로 일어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따라서 생명체 전체가 끈질기고 오래 지속되며 적응력이 있다는 것이 입증되었지만 개별 생명체는 환경의 변화에 따라 제한적인 수명과 적응 능력을 갖게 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자연선택이 작동하여 기존의 질서를 파괴하고 개체군 내에 더 적합한 변이체가 존재한다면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냅니다. 오직 죽음을 통해서만 생명이 존재할 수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우리의 책임. 우리가 아는 한 우리 인간이 이 깊은 연결성을 보고 그 모든 의미를 되새길 수 있는 유일한 생명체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가까운 친척, 더 먼 친척으로 이루어진 이 지구상의 생명에 대한 특별한 책임을 부여합니다. 우리는 지구상의 생명을 아끼고 보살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지구를 이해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긴 여정이 드디어 끝났습니다. 오 회에 걸쳐 우리는 함께 생명의 본질을 탐구했습니다. 세포라는 생명의 기본 단위에서 시작해서 유전자가 어떻게 정보를 저장하고 전달하는지 배웠습니다. 자연 선택에 의한 진화가 어떻게 생명의 다양성을 만들어냈는지 알아봤고, 생명의 화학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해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정보가 어떻게 생명을 하나의 통합된 전체로 만드는지 배웠습니다. 폴 너스는 이 책의 마지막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주변에 살아있는 세계는 인간에게 끊임없는 경이로움의 원천을 제공할 뿐 아니라 우리의 존재 자체를 지탱합니다. 생명이란 무엇인가? 이제 우리는 그 답을 알게 되었습니다. 생명은 진화하고 경계를 가지며 정보를 관리하는 과학적 기계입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는 삼십오억 년 전 단 한 번 시작된 생명의 놀라운 여정의 일부입니다.
이 지식은 단순히 지적 호기심을 충족시키는 것을 넘어섭니다. 이것은 우리가 전염병과 싸우고 암을 치료하고 식량 안보를 확보하고 기후변화에 대응하는 데 필요한 도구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지식이 우리에게 책임을 부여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 생명을 이해하고 아끼고 보살펴야 합니다. 하지만 과학은 답만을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질문들도 제기합니다. 유전자 편집은 어디까지 허용되어야 할까요? 인공지능과 생명의 경계는 어디일까요? 우리는 어떻게 과학적 지식과 윤리적 책임을 조화시킬 수 있을까요? 이러한 질문들에 대한 답은 과학자만의 몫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의 몫입니다. 정치가 필요한 시점은 과학 이전이 아니라 과학 이후입니다. 공익에 대한 논쟁은 지식, 증거, 그리고 합리적 사고에 의해 주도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 시리즈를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생명에 대한 이해가 조금이라도 깊어지셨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생명에 대해서, 과학에 대해서, 우리의 미래에 대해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이 경이로운 생명의 여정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